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코데모 14편, 13편에 이어서 합니다. 어쨌든 깼어요. 이거 11날 이거 쭉 잘렸는데 어쨌든 결국엔 다시 합니다. 14편 좀 잘렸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좀 잘린 건. 그 다음 이거네요. 이건 또 뭐죠? 그럼 일단 무기가 얼마나 나왔나 볼까요? 모두 선택을 누른다면 아, 네, 별로 뭐 없네요. 이렇게 돈을 오늘도 벌었습니다. 그럼 다시 메인 퀘스트로 들어가서 <clears throat> 한번 깨보도록 하죠. 다시. <clears throat> 스피드 이게 열매가 지속되고 있어요. 이게 13편 이후에 바로 이어서 하기 때문에 아마 이번 14편부터 거의 16편까지는 아마 네코데모험이 이어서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코데모험이 보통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clears throat> 할 게 많아서 길어집니다. 영상이 맨날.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영상을 줄일라 해도 안 줄여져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해놓읍시다. 너무 영상 길어지면 올라가는 시간도 늦어지거든요. 보스 물리칩시다. 근데 이제 불속성 막 이런 것도 나오네요. 속성 무기들도 나옵니다. 그럼 이제 이거 해야죠. 24 정도 남아서 rank up quest로 돌아옵니다. 도전 퀘스트 빛과 어둠의 공연이랍니다. 근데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정보 봅시다. 이런 거밖에 없네요. 평범한 스테이지가 봅니다. 한 번에 깨야 되는데 말이죠. 한 번에 깨야 하는 걸까? 가면하고 하는 거기 때문입니다. 캣불도 맨날 캐릭터 진화할 때도 쓰이기 때문에 유용해요.
선박 필승입니다. 아예 못 때리게 해야 돼, 상대를 일단. 여기 마법 타입들이 진짜 저한테는 강력한 3대장입니다. 다른 애들 쓰고 싶지, 다른 애들 이거 코스가 너무 많이 들어서 못 쓰고 있어요. CP가 너무 많이 들어, 다른 애들은. 지금 막 제가 갖고 있는 울트라 슈퍼레어도 진화하고 있는데 슈퍼레어도 있고 레어도 있고 다 똑같은데 남코대전쟁엔 레전드 레어가 있고 여긴 없고 막 그 정도 차이인데 뭐 상관없어요. 그거 없어도 에코데몬 재밌으니까요. 오늘 뽑기에 목숨을 걸면 안 되기 때문이죠. 오토 배틀 오늘 해봅시다. 살짝 껐습니다. 한 번 더 하다가 계속 이렇게 세 번 해줍니다. 재밌게요. 근데 보스가 여러 명인 것 같다고 나왔습니다. 하긴 어둠 수사가 백속성이니까 두 마리의 보스가 나오겠죠? 역시 그렇군요. 상대도 이제 엄청 강해졌어요, 근데. 근데 버틸만 해요, 아직까지. 물량으로 승부 봐야죠. 깼네요. 아주 쉬웠어요, 이번 것도. 아, 네, 이제 랭크 10 됐습니다. 랭크 10! 저도 이제 랭크가 두 자릿수 되네요. 이게 스태미나도 max가 되기 때문에 좋아요, 이게 완전. 통신 중이네요. Special level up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잠깐만. 이게 발동 시간이 있잖아요. 이게 max네요, 20렙으로. 네, 이렇게 해도 아직도 코인이 골드가 1억 4,900만 원이 있습니다. 아, 너무 많네요. 뭐 업그레이드 할 애가 있나요? 일남 진화를 보면 뭐 진화할 수 있죠? 네, 양화공주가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해줍니다. 쓰는 애들 거는 다 조금씩은 해줘야 돼요.
일단 이런 건 진화가 안 되네요. Ultra super rare 중에서 이 슈리켄이 차고 있는 이거는 나중에 해주고요. 일단 그럼 또 뽑아야죠. 메달 뽑기도 있네요. 해줍시다. 좋은 게 뜰까요? 근데 은혜검 떴습니다. 티켓이 있네요. 무기 뽑기 티켓입니다. 이번엔. 뭐가 나도 상관없는데 그래가지고 뭐가 나도 상관없어가지고 이상하게 나왔네요. 이제 무기도 매각을 조금씩 해줍시다. 소질 100개까지만 할 수 있네요. 네, 음의 검 팔아줍시다. 이것도 팔아주고요. 됐네요. 이 정도만 팝시다. 다시 스토리 진행합시다. 사일런트 포레스트. 영어인가요? 영어에 약한 저입니다. 전 영어에 약하기 때문에 이럽니다. 이제 조금, 근데 이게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조금씩 진지해지고 있어요, 제가. 왜냐면 점점 점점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이제 말수가 조금 줄어들 거예요, 아마도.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이거 뭐 전쟁 나가도 이기겠는데요, 이 정도 뭐 근데?
역시 보스는 강하네요. 보스가 몇 마리인가요, 이게? 캣파워 보스는 max를 찍었어요. 깼네요. 저녁노을의 탑 깨봅시다, 이번엔. 냐냐냐냐냐냐냐냐냐. 뭔 뜻이죠, 이건? 네코인가요, 이건? 방심하지 말라고 말해서 네코가. 방심하면 안 돼요, 근데 진짜로. 진짜로 방심하면은 훅 갑니다. 지금 캣파워 이거 스페셜 게이지 찬 속도는 지금 만렙을 찍었습니다, 제가. 캣파워 보스 만렙이고요, 이제. 네, 이제 캣파워 이거 CP가 넘쳐납니다. 이 CP가 캣파워 보스의 줄임말 아닌가요? 네, 이제 CP가 부족해지고 있어요. 캣파워 보스가 이제 넘쳐납니다, 여러분. 넘쳐나고 있어, 캣파워 보스가. 저거 상어 아니에요? 근데 이거 죄수인가요, 저거는? 캣파워가 떨어지고 있기는 있는데 많이 안 떨어져요. 잠깐만, 이거 좀 심한데요? 생각보다 강한 적인 것 같아요.
각성한 어둠의 히어로 깨보도록 하죠, 이번엔. 무려 20개씩이나 필요합니다. 스태미나가. 엄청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마지막 그 오즈월드 스테이지면 이제 하드 모드 가겠습니다. 샹그릴라의 하드 모드 이제 깨야죠. 이게 만약 오즈월드 마지막 스테이지만. 하드 모드는 샹그릴라까지만 깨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맵이 있으면 그걸 그 지역을 깬 다음엔 이제 very hard로 샹그릴라 깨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하드 오즈월드 깨겠습니다. 순서는 일반 깨고 하드 깨고 very hard 깬 순서라 하고 싶기 때문에 전 그렇게 하겠습니다. 만약 very hard나 막 하드 막 아니 일반에서도 막히면 막 그러면 노가다 좀 하고요. 잠깐 막히면 또 다른 거 하나 또 할 겁니다. 바로 막히면은 그냥 이벤트나 그런 거 하면서 잠깐 그 하드나 그런 스토리는 잠깐 쉬고 일반에만 집중할게요. 막힐 경우엔. 막히면은입니다. 그냥 안 하는 게 아니라. 네, 노래가 확실히 다르네요. 근데 이 노래면은 아마도 마지막 스테이지 아닌가? 이게 오즈월드에? 아닌가요? 7스테이지 10스테이지까지밖에 안 나와서 그래요. 여기가. 1부터 6까지도 있는데도 있는 것 같은데 얘가 보스가 아니에요. 네, 해골왕인가 저건? 딱 봐도 강하게 생겼어요. 무섭게도 생겼고요. 일단 돈 수급해야 돼요. 돈 수급. 집중합시다 지금. 깰 수 있어요 저는. 깨봅시다 어서. 잠깐만, 근데 밀리는데요? 오늘 돈 벌렸어요 지금. 오늘 보천했습니다 지금. 노가다 임이죠 이게. 네, 이제 세파보스 말렙입니다. 네, 깼네요. 깼어요 일단. 아, 네, 힘들었어요 이것도. 이거 힘드네요 진짜. 이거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잘 안 들릴 수 있는데 이거 진짜 힘들었네요.
네, 그 다음은 정상으로 향하는 길이네요. 여기 또 있네요. 그러면 이제 rank up quest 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12 찍으면 이거 네코메달의 방 이것도 할 거예요. 역습의 고블린 군단 정보 확인하고요. 여기서 메탈적이나 막 그런 특수한 애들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코데모 문제가 보통 15분에서 25분 정도 나오거든요. 분량이 많은 게 진짜 네코데모이에요. 달랑 이거 캐파오 영혼 하나입니까? 아니네요. 달랑 하나는 아니었어요. 이 정도면 기본적인 거 다 갖췄네요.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스테이지가 별 한 개, 두 개는 잘 안 보이고 별 세 개도 잘 안 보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막 이거 4개랑 5개가 많이 보이네요. 별 스테이지는. 어려운 데가 이게 슬슬 많이 나타납니다. 이 캐파오 영혼이 진짜 캐파오 저거 수급에 정말 도움 많이 됩니다, 여러분. 네, 어쨌든 빨리 보스 물리칩시다. 기본적들은 그냥 이걸로도 없어요. 제 유튜브 구독자가 100명이 된다면 아마도 뭐 특집을 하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엄청 멀었지만 그래도 한번 예상을 해봅시다. 네, 이제 많이 밀리네요. 밀려요 지금은. 근데 오히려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잘 안 밀려요. 두 마리는 예상 못했는데요? 근데 한 명 죽었어요. 게이지가 차야 된다 말이죠 지금. 얘네 신의 타임이네 완전. 최대한 빨리 가야 돼요. 검 쓴 애들이. 네, 많이 없어져서요 지금 적들. 안 깼네요 이것도. 이거 생각보다 이제 만만치 않아요 적들. 진짜 만만치 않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집중을 좀 세게 해야겠네요.
이번에도 무기 뽑기 티켓이네요. 랭크 11! 아, 전 이거 안 살 건데 실수로 들어와 버렸네요. 네, 스페셜 또 올립시다. 네. 이게 진짜 비싸네요. 드론율이요. 돈 이 정도면 아직까지도 그래도 넉넉하긴 합니다. 뽑기 가봅시다. 그냥 나중에 뽑을게요, 이거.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바이.